너 머리가 많이 빠진 것 같다?
왜?
어이, 봐봐.
아들놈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더니만 그런가 한번 좀 봐봐요.
그래. 아이고, 운동장이야, 엉엉해.
무슨 뭐 운동장까지 되겠어?
아니, 자네 머리도 만만치 않아. 좀 빠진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나 이 고민이야, 지금.
신경 좀 써.
샴푸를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 지금.
아니 근데
자네 머리 많이 풍성해졌는데?
요즘 좀 달라졌지?
그러니까, 어.
예전에 머리가 이렇게 팍 가라앉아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뭐 모근이 확 살아나네.
비결이 뭐야, 비결이?
그래, 그래. 이렇게 관리를 좀
어?
이렇게
하라고.
근데,
진짜.
물어봐 뭔지.
요즘 나는 닥터올 쓰잖냐?
닥터올, 닥터올,
닥터올?
닥터올.
올.
어때? 괜찮지?
오, 좋은데?
한번 써봐.
아,
끝내줘.
닥터올 제품 제조 시 별도 정제수물은 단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고가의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샴푸 후 푸석함이나 빽빽함이 없이 부드럽고 탄력적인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보통 5일 정도만 사용해 보시면 본인이 느끼십니다. 일단은 닥터올 제품은 써보시면 저보다 하고 싶은 말씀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염증도 없어져. 이건 약이에요 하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쓴다는 거예요, 샴푸를. 결국은 고민했어, 날마다. 의약 제품으로 시험 데이터를 달라 해서 1년 7개월 동안 날마다 식약처 앞에 숙소를 정해놓고 제출해가지고 1호로, 의약외품 1호로 허가를 받은 게 이제 접니다. 믿고 한번 써보시면 5일 내에 반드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믿고 써보세요.
굿.